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구독자 선생님께서 밀크코인을 조금 내가 코인 상승님 방송을 보고 지금 현재 매수를 했는데 한 390원, 한 390원, 한 요 정도에 좀 매수를 하셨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밀크코인에 대한 위에 기업 누구죠, 여러분들? 야놀자가 미국 나스닥 상장을 IPO를 추진을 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 나스닥 상장에 위한 기업 공개 IPO를 추진을 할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 들어오면서 또 주가가 갑자기 한 번에 터질 가능성 충분히 높아요. 자, 밀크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김치코인의 대명사입니다. 여러분, 대명사. 그래서 김치코인들은 여러분들 어때요? 한 번에 상승이 나오게 되면 플러스 50%, 플러스 100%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여러분들 뭐가 있다? 끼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뭐 세끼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뭐 이상한 얘기하지 마시고 그냥 51선 돌파하고 121선 돌파하고 241선까지만 이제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밀크코인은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를 할 것이다. 전 고점까지 돌파를 할 것이다. 그래서 한 700원에서 한 800원까지 단기간에 돌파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밀크코인에 대한 여러분들 좀 홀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이제 9월을 기다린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위험자산 시장이 크게 올라갈 수가 있다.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더리움이 상승이 나오는 것이고, 이더리움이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밀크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11월 달에 미국 대선 있잖아요. 미국 대선. 미국 대선이 있는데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 전 미국 대통령에 대한 이런 당선 확률이 70% 이상, 80% 이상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해야 된다? 비트코인 시장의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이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크 가자! 요번에 만약에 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요 부분을 좀 돌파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보시게 되시면 올라왔다가 때려받고 올라왔다가 때려받고 다시 기 모은 다음에 올라왔다가 때려받았던 가격이기 때문에 요 가격을 좀 단기간에 돌파만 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한 700원에서 한 800원 정도 빠르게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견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들 가보도록 할게요.
자, 블룸버그 야놀자 7월 IPO에 대한 추진. 블룸버그에 따르면 야놀자가 오는 7월 미국 증시 기업 공개를 시도한다라고 말씀드렸었고요. 기업 가치 최대 90억 달러, 그리고 주관사는 골드만삭스 그룹과 모건 스탠리로 알려졌습니다. IPO를 통한 조달액 목표는 4억 달러고요. 야놀자는 2021년 소프트뱅크로부터 약 17억 달러에 대한 투자를 유치를 받은 바 있죠. 야놀자는 가장 중요합니다. 야놀자는 밀크 운영사, 밀크 파트너사와 전략적 제휴를 맺고 있다. 야놀자가 나스닥에 상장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코인 중에서 가장 수혜를 많이 볼 수 있는 코인 누굽니까? 바로 밀크코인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매수 타이밍 잡아주셔야 됩니다. 밀크코인 지금 내가 100만원만이라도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1600원 돌파, 2000원 돌파를 만약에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요 100만원 여러분들 1000만원까지 늘려드릴 수 있어요. 늘려드릴 수 있어요. 만약에 내가 1000만원을 가지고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6천만원에서 7천만원까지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는 코인 바로 밀크코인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나스닥 상장 추진 야놀자 글로벌 공략을 위한 과제가 좀 있습니다. 국내 최초 여행 숙박 플랫폼 야놀자가 빠르면 7월 미국 나스닥에 상장을 추진한다라고 밝혔다. 약 12조 원에 대한 기업 가치를 평가받고 있으며 4억 달러 규모에 대해서 자금 조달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번 상장을 통해 야놀자는 글로벌 여행 테크노 기업 도약을 꾀하며 국내 여행 산업에 대해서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겠다라는 그런 방침이 나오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야놀자는 7월 중 나스닥 상장을 추진할 계획이에요. 야놀자에 대한 목표 기업 가치는 70억에서 90억 달러 하나 약 한 10조에서 12조 원에 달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냥 아무 주관사가 아니죠, 여러분들. 지금 현재 미국에서 골드만삭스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모건스탠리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자금력이 어떻게 되고 있다? 빵빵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밀어줄 수밖에 없어요. 국내에서 숙박 여행 플랫폼, 글로벌적으로 숙박 여행 플랫폼에 대한 모든 이런 생태계 구축을 완성한 코인, 바로 밀크코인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제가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야놀자는 최근 델라웨어의 신규 법인을 설립을 하고 지난해 말에는 뉴욕 증권거래소 출신 알렉산더 이브라힘 최고 재무 책임자 CFO를 영입을 했죠. 자, 알렉산더 이브라함 최고 재무 경영자가 책임자가 뭐를 상장시켰습니까? 바로 쿠팡을 상장시켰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현재 야놀자에서 얘를 영입을 해온 이유가 뭐예요? 나스닥의 상장을 추진하기 위해서 영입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때문에 IPO에 대한 시계가 빨라졌다라는 그런 평가가 나오고 있고요. 다만 아직 증권신고서는 제출하지 않은 상태다. 앞서 나스닥에 상장한 네이버 웹툰은 지난 5월 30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상장을 위한 증권신고서를 제출한 후 한 달 만에 6월 27일에 나스닥에 상장을 했습니다. 자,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야놀자가 증권신고서를 아직 제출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제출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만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 거예요? 밀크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 바입니다. 저랑 생각이 다른 사람이 있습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게 옆에서 동업자 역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놀자, 카카오 엔터, SK온, 나스닥 노리는 IPO 대여들. 왜 국내 시장이 있는데 왜 나스닥을 자꾸 가려고만 하는 것일까? 모든 기업들이 나스닥 행진을 꿈꾸고 있지만 90%가 망해서 상장 폐지가 됐고 10%만 살아남는 그런 실정입니다. 결국 나스닥을 가려고 하는 이유, 미국 진출을 하고 있는 이유는 뭡니까? 미래 성장 가치를 내세울 수밖에 없는 그런 신사업 분야, 국내 기업에 대한 선택지가 없거나 그런 기업들은 어떻게 될 수가 있죠? 미국 상장을 택하는 것이 유리하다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이는 시장에 대한 규모와 연륜, 체력에 대한 차이 때문인데요. 100년만이 넘는 역사를 가진 미국 증시 나스닥에 상장을 한다라는 것은 미래 가치가 어떻게 될 수가 있어요? 더 크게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지금 쿠팡 2021년 3월 11일 날 미국 나스닥 상장, 그리고 네이버 웹툰 6월 27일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자금을 규모를 했고, 그리고 야놀자가 7월에 이제 기업 가치 70억에서 90억 달러로 지금 현재 예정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예정 중에 있다라는 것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엄청난 큰 호재를 갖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밀크코인이 만약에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3년 동안, 4년 동안 밀크코인, 야 놀자, 나스닥 상장한다, 나스닥에 상장할 것이다, 계속적으로 얘기가 나왔었지만 비트코인에 대한 하락으로 인해서 베이비 스텝 금리 인상, 시장에 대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모든 시장이 지금 현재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다시 한번 거래량 터지면서 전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코인, 바로 밀크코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100만 원만이라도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100만 원으로 여러분들 자동차도 바꿀 수 있어요. 바꿀 수 있습니다. 바꿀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크코인에 대해서 만약에 궁금한 사항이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 대응 또는 1차 목표가 이렇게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소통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번호 남겨드릴게요. 자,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 밀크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소통방으로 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코인 상승에서 지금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코인 유튜브를 보시면서 매수, 매도를 좀 참고를 하고 계시는데, 수익은 잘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매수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떨어지고, 내가 매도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올라간다. 이 코인 투자라는 게 굉장히 힘든 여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카톡방으로 이제 들어오시게 되시면 많은 정보 드리면서 그 안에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평생 동안 제가 무료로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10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카톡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매일 하루에 한 개씩 코인을 무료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는데 시간대가 정해져 있어요. 9시에서 하나 드리고 9시에서 한 개 드리고 그리고 4시에 한 개 드리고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매수하셔가지고 만약에 좀 내키지 않는다, 매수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매수 안 하셔도 되는 것이고, 한 일주일 정도에서 한 2주일 정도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어떤 코인이 나가는지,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내 계좌가 어떻게 불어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코인 상승에 대한 실력을 어느 정도 믿을 수 있으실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루에 코인 시장을 보는 시간이 거의 한 6시간 정도 돼요. 모니터링을 계속적으로 안 떠나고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애기 보는 누님들까지, 그리고 대학생 다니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매일 하루에 2개씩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누구나 30% 이상, 40% 이상, 100% 이상 수익을 조금 조금씩 쌓아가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카톡방을 이제 보시게 되시면 매수 시점 요렇게 좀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코인 이슈에 대해서 나올 때마다 지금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영국 소비자 물가지수, 한국 제조업, 기업 경기 실사지수, 그리고 미국 옐런 장관 연설 등등, 그리고 연준 이사 연설, 그리고 미국 GDP 요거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많은 이런 혜택들, 많은 도움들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조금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없을까요? 코인 투자를 하면서 내가 좀 정확한 정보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좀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코인 상승이 좀 새로운 프로젝트 좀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나의 소중한 100만 원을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텔레그램 방을 오픈을 하였습니다. 나의 소중한 100만 원을 300만 원으로 단기간 불리는 불리기 프로젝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자에 한해서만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점 좀 알려드리고요. 구독만 눌러주시고 무료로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텔레그램 방 무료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6월 14일 날 보시게 되시면 카이버 네트워크 추첨을 좀 해드렸거든요. 카이버 네트워크 1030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고요. 매수를 한 이유는 4시간 봉 121선을 다시 한번 재돌파하면서 수급이 좀 유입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포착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카이버 네트워크로 수익을 내드릴 수가 있었고요. 자, 카이버 네트워크 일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날짜를 보시게 되시면 여기에서 매수를 한 거예요. 그래서 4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여기서 이제 6월 14일 날 1시에서 한 12시에서 1시 사이에 수급을 매수를 할 수 있도록 수급을 포착을 하였고, 지금 현재 주가가 계속적으로 좀 상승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 만약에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텔레그램방에 많이 들어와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플러스 한 13% 이상, 13.11% 이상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루에 한 개에서 한 두 개 내지 5에서 10% 5에서 10% 단타 칠 수 있는 코인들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손잡고 같이 한번 리듬을 맞춰보시면, 호흡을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중간중간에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 이런 것들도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 읽어보시게 되시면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가상자산에 대한 기관 투자자에 대한 이런 확신으로 인해서 많은 수급들이 좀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서 단타로 좀 알트코인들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저희가 여러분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빠르게 남겨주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료입니다. 무료. 그러나 여러분들 구독을 눌러주셔야 돼요. 구독을 눌러주셔야지 여러분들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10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방 말고 지금 이제 카톡방에서 정보 공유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수익이 좀 많이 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좀 또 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세이코인으로 상승거 참고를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IQ코인으로, IQ코인 감사합니다. 두 번 말라 먹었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보아하니 6.26%로 63만 3,839원 이렇게 수익이 또 자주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호흡을 맞춰서 매수, 매도 그리고 1차 목표가까지 홀딩 하셔가지고 좀 수익을 극대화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